안녕하세요, 도기의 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하타케야마 PRO-1701 special order 2008년도 3월 11년 생 1루수용 미트입니다. 기본형 타입이고요. 이 글러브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쪽이 끈이 끊어져서 끈피 교체로 매장에 입고되었고요. 부분 끈피 교체가 아니라 전체 다 교체를 하고 바닥에 이렇게 울퉁불퉁 뭉쳐있는 컴파운드도 펴서 좀 판판하게 작업할 예정입니다. 끈피는 테네시 탄색 끈피를 적용할 예정이고요. 가죽 색상이 탄색이다 보니까 아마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탄색 끈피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무슨 색깔 글러브에 껴놔도 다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고 기본에 가까운 컬러이기 때문에 뭐 크게 호불호 없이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. 이 글러브는 튼튼하면서도 힘이 느껴지는 아주 강한 느낌이 드는 미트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해서 쓰시면 좀 더 튼튼하게 안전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끈피 교체는 뭐 무조건 미리미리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공을 잡다 보면 순간적으로 이제 강한 힘에 의해서 끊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취약하다, 좀 위험하다 싶으시면 좀 미리 교체해서 쓰시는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본인이 공을 잡을 때 좀 웹쪽으로 많이 받거나 아니면 공을 받다가 자꾸 그쪽에 데미지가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원래는 포구면으로 공을 잡다 보면 뭐 끈의 데미지는 약하겠지만 의식적으로 계속 이제 밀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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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서 아니면 엄청나게 빠른 공을 받으면서 끈 쪽으로 받으시는 분이 계신데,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끈은 끊어질 수밖에 없고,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신경 쓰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는 차라리 끈이 끊어지는 게 낫지 가죽이 손상되는 거는 좀 아닐 것 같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그냥 끈 교체하면서 쓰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요거 일단 끈피 다 제거하고 작업 하나하나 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끈피는 다 제거를 했습니다. 끈피는 다 제거를 했고요. 요렇게 상당히 판판하고 질긴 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. 그래서 만져보면 아, 진짜 질기다. 이때는 정말 질긴 가죽을 사용했구나. 뭐 깎고 뭐 이런 거 없이 진짜 오리지널 가죽을 사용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펠트도 상당히 단단하게 거의 포스미트에 들어가는 그런 펠트를 사용해서 상당히 오랜 동안 모양을 유지하면서도 탄탄하게 적용을 했습니다. 하타케야마의 펠트 좋은 거는 다들 아실 거고, 그 펠트의 소재가 그대로 사용됐다는 점에서 좀 독특한 느낌도 있습니다. 가죽도 상당히 질기고, 그리고 바닥은 컴파운드가 이렇게 뭉쳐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연식이 좀 있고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뭉친 느낌이 있어서 요거는 다 제거를 할 거고요. 바닥면의 가죽도 상당히 이렇게 질긴 질긴 가죽이 적용되었습니다. 그냥 전반적으로 상당히 튼튼하게 만들려고 만들어진 글러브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탄탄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가죽 부분들도 그렇고 모든 부분을 그냥 다 튼튼하게만 만들면 된다라는 딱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만든 것 같은 느낌? 그런 게 좀 강하게 나는 글러브입니다. 일단은 사용감이 있고 약간 좀 지저분한 부분도 있어서 살짝 클리닝을 할 거고요. 클리닝 한 후에 이 탄색이 좀 바란 부분도 있고 그래서 오일을 살짝 바르고 나서 테네시 끈피를 적용을 해서 끈을 하나하나씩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바닥도 컴파운드 제거하고 다시 좀 발라서 꼼꼼하게 필 상태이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쩌면은 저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약간 좀 고전적이지만 탄탄한 글러브가 더 좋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어서 지금의 글러브들과는 좀 많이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요거 일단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확실히 탄색 끈피는 어느 색상의 글러브에 껴놔도 참 자연스럽고 내추럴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존의 끈피가 탄색보다는 조금 다크한 색깔이긴 했는데 요거 껴놨을 때 전혀 어색하지 않고요. 딱 자연스럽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만 딱 끼우면 되는 상태인데 지금 보시기엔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그냥 원래 순정 그 칼라 그 느낌 그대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하드한 타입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그 느낌을 살리고자 최대한 그거에서 벗어나지 않게 작업을 했고요. 고객님께서 쓰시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걸 막 억지로 변형을 시켜가지고 틀거나 그러지도 않았습니다. 근데 단지 이제 바닥면에 컴파운드를 다시 깔고 때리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팬판해졌다, 판판해졌다 라는 정도만 다르고요. 끈피는 이렇게 텐션도 비슷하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던 대로 착수하시면 이렇게 움직여지고요. 아마 기존보다는 아무래도 바닥도 펴지고 끈피도 새 거기 때문에 장력이 생겨서 좀 단단하다는 생각은 드실 텐데 못 움직일 정도로 하드해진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캐치볼 하면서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서 잘 바꾸셨다. 요 칼라 배색으로 바꾸기는 참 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웹 끼우고 웹 위쪽 끈 끼우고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업되었습니다. 깔끔합니다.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탄색 끈피, 테네시 탄색 끈피는 자연스럽게 태닝이 되는 그런 끈피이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꼈을 때 좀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된 것 같고요. 바닥면은 이렇게 깊게 파인 그런 골 같은 것도 없어졌습니다.
끈피 교체만으로도 튼튼하게 그 다음에 깔끔하게 이렇게 변형이 됐고요. 이 느낌에서 이제 기존처럼 둘 하나하나 착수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되시는데 확실히 탄탄해졌습니다. 여기서 이제 조금씩만 만져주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작업 내용을 말씀드리면 바닥 보정, 그 다음에 클리닝, 전체 끈피 교체 작업이었고요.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하타케야마 PRO 3701번 기본형 타입의 1루수 미트 바닥 보정, 클리닝, 전체 끈피 교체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